Makes you wonder.
이번 시간에는 공간 벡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처음 벡터라는 걸 배울 때 벡터의 정의라든지 혹은 벡터의 덧셈 같은 것을 배울 때 굳이 평면 벡터와 공간 벡터를 나눠서 배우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인 벡터에 대해서 배우고 평면 벡터를 조금 더 자세히 배웠던 건 성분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평면 벡터를 다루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공간 벡터 역시도 앞에서 얘기했던 벡터들의 일반적인 성질이나 그런 덧셈과 뺄셈들에 대해서 설명을 따로 하지는 않고 공간 벡터의 성분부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공간을 이야기할 때 많이 사용하는 직교좌표계 X축, Y축, Z축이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다음 각각의 축의 양의 방향과 같은 방향을 갖고 또 그 크기가 일인 단위 벡터를 각각 이원 벡터, 이투 벡터, 이쓰리 벡터라고 했을 때 이 세 벡터를 기본 벡터 혹은 기본 단위 벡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간에서 어떤 하나의 점에 대해서 우리는 원점을 시점으로 하는 위치 벡터를 일 대일로 대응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점에 대한 좌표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에 대해서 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라는 좌표를 이용한다면 이 A 벡터를 앞서 얘기했던 이원, 이투, 이쓰리 벡터의 적당한 실수배와 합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A 벡터는 에이원, 이원 벡터, 에이투, 이투 벡터, 에이쓰리, 이쓰리 벡터로 표현이 가능하고, 이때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각각을 X성분, Y성분, Z성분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공간상에서 어떤 벡터라 하더라도 우리는 이 세 벡터의 적당한 실수배와 덧셈으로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원, 이투, 이쓰리 벡터를 생략하여서 다음과 같이 순서쌍의 형태로 벡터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공간 벡터의 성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다음과 같이 벡터의 크기를 구할 때는 우리가 공간상에서 선분의 길이를 구하는 것처럼 그대로 성분을 이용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벡터의 연산입니다. 두 벡터 A 벡터와 B 벡터의 성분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 자, 두 벡터가 같다는 것은 우리가 각각의 성분이 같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이다 라는 이야기고요. 자, 자, A 벡터의 실수배를 한 건 우리가 각각의 성분에 이렇게 그 실수를 곱해주는 것과 같다. 그리고 세 번째로 두 벡터를 더하거나 빼는 경우에는 각각의 성분을 더하거나 빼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평면에서 벡터의 성분을 이야기했던 그 연산과 유사한 형태이기 때문에 기억하는 데는 그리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평면에서 이야기했던 것 중에 우리가 방향 코사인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었는데, 자, 공간에서도 방향 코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 벡터가 아닌 A 벡터가 X축, Y축, Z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각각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다음을 만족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을 봤을 때 어떤 벡터가 있고 각각의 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그 각의 크기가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알파를 가지고 식을 세워본다면 코사인 알파는 벡터의 크기분의 에이 원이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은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고요. 에이 투, 에이 쓰리 역시도 다음과 같이 코사인을 이용하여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 코사인 알파, 콤마, 코사인 베타, 콤마, 코사인 감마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하나의 벡터를 A 벡터와 같은 방향의 단위 벡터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 벡터가 A 벡터와 방향이 같다라는 것은 일 번에서 있었던 그 식을 이용해주면 방향이 같다라고 해줄 수 있고, 크기를 구하는 건 역시도 우리가 평면에서 방향 코사인 했던 것처럼 그대로 벡터의 크기를 구해주고 관계식을 이용해준다면 A 벡터와 같은 방향의 단위 벡터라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감마를 방향 코사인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위에서 얘기했던 단위 벡터임을 보이는 그 과정에서 코사인 제곱 알파, 코사인 제곱 베타, 코사인 제곱 감마는 일이다 라는 성질도 자연스레 같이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방향 코사인을 알고 있으면 우리가 그 벡터의 방향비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향비를 성분을 가지고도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방향 코사인을 가지고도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공간 벡터에서 내적입니다. 이 내적 역시도 평면 벡터에서 했던 그 연산을 그대로 생각하시고 확장되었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공간에서 영 벡터가 아닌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 이때 세타는 영부터 파이까지라고 할 때 우리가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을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합니다.
A 벡터의 크기 곱하기 B 벡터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로 이렇게 내적을 정의하는 건 평면 벡터와 동일하다, 맞죠? 자, 이때 우리가 영 벡터, 자, 이 두 벡터 중에 하나라도 영 벡터가 된다라면 그 각의 크기를 이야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영 벡터일 때도 따로 내적을 정의해줘서 둘 중에 하나라도 영 벡터가 된다면 그 내적했을 때 값은 영이 되더라 라고 정의를 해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내적을 앞서 얘기했던 공간 벡터의 성분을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해본다면 두 벡터, A 벡터와 B 벡터의 성분이 주어져 있고요. 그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한다면, 자, 내적 같은 경우는 각각의 성분의 곱의 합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평면 벡터에서 우리가 새로운 항 하나만 추가됐다, 맞죠? 그 규칙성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그리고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는 그 방법 역시도 우리는 평면 벡터와 동일하게 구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벡터의 크기를 구하거나 내적을 할 때 공간 같은 경우는 새로운 항들이 추가된다라는 것만 주의하면 되겠죠. 자, 이러한 벡터의 내적의 기본 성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평면, 평면 벡터의 내적의 성질과 동일한데, 자, 내적 같은 경우는 교환 법칙이 그대로 성립하고요. 하나의 벡터의 실수배를 했을 때 이제 그 결과가 같으면 내적한 이후에 실수를 곱하더라도 그 결과가 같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적과 덧셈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분배 법칙이 성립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평면 벡터에서 많이 썼던 성질 중에 한 가지가 크기의 제곱을 같은 벡터의 내적으로 많이 계산했었다, 맞죠? 그래서 크기와 관련된 문제가 나왔을 때 같은 벡터의 내적으로 계산을 했던 걸 공간 벡터도 역시나 동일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이 우리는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벡터의 수직과 평행 역시도 평면 벡터와 동일합니다. 영 벡터가 아닌 두 벡터 A 벡터와 B 벡터에 대해서 두 벡터가 수직이다 라는 이야기는 내적했을 때 영이다 라는 것과 동일한 개념이고요. 자, 두 벡터가 평행하다 라는 건 두 벡터를 내적했을 때 그 크기의 절대값에 다시 그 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붙은 값이라면 우리는 두 벡터가 평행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벡터의 외적인데요. 벡터의 외적 같은 경우는 평면 벡터에서는 따로 다루진 않았고 우리가 공간에서 얘기하는 연산 중에 하나입니다.
자, 벡터의 외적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한번 살펴볼 건데, 일단 두 공간 벡터 A 벡터와 B 벡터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두 벡터의 모두 수직이 되는 벡터를 다음과 같이 x, y, z로 표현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수직이라고 하면 각각의 벡터들을 내적해서 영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맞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식을 세웠고, 우리는 이 두 개의 식을 연립한다면 이제 다음과 같은 x, y, z의 꼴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문자가 세 개인 상황에서 식이 두 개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가 여러 가지가 나올 수밖에 없다, 맞죠? 그리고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두 벡터의 동시에 수직인 벡터는 무수히 많다라는 걸 직관적으로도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무수히 많은 것 중에서도 한 가지를 가져온 게 이 예시인데요. 이 벡터를 우리가 두 벡터의 외적이다라고 정의하자라는 겁니다. 교과서에서는 두 벡터의 동시에 수직인 벡터를 찾는 과정에서 벡터의 외적을 도입하고 있고요. 전공서를 살펴본다면 이 벡터 자체를 바로 외적으로 정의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적한 벡터가 갖는 성질은 우리는 이 두 벡터의 모두 수직이더라 라는 이야기인데요. 표시는 다음과 같이 곱셈의 표시로 쓰고요. 이때 내적과는 달리 내적은 연산했을 때 실수에 들어갔었는데 이 외적은 연산했을 때 다시 벡터가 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두 벡터를 외적했을 때 나오는 그 수직인 벡터가 아무렇게나 잡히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규칙을 가지고 그 벡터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벡터 A 벡터와 B 벡터가 있을 때 방향에 대해서 A 벡터, B 벡터를 외적하면 다음과 같이 위쪽으로 A 벡터와 B 벡터의 외적을 한 벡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순서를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B 벡터와 A 벡터를 외적하게 되면 그 방향이 반대로 돌아간 아래쪽으로 B 벡터와 A 벡터의 외적이 나오겠죠. 그래서 물리적인 개념으로 오른 나사의 법칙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벡터의 방향과 그 외적의 방향을 오른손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두 벡터의 외적을 했을 때 나오는 그 벡터의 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A 벡터와 B 벡터의 외적한 이것의 크기는 A 벡터 크기 곱하기 B 벡터 크기 곱하기 사인 세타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 만약에 그 외적한 벡터의 크기의 제곱을 우리가 성분을 이용해서 계산을 한다면 다음과 같이 구해지더라 라는 이렇게 증명 과정이 있는데요. 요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외적한 벡터의 크기가 갖는 어떤 의미를 좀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우리가 A 벡터 크기 곱하기 B 벡터 크기 곱하기 사인 세타는 두 벡터가 만드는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같더라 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두 벡터를 외적하게 되면 그 두 벡터가 만드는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같은 길이의 벡터가 생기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러한 벡터의 외적의 기본적인 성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간 벡터 A 벡터, B 벡터, C 벡터와 실수 엠엔에 대해서 우리가 외적이라는 건 두 벡터의 모두 수직인 벡터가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당연히 A 벡터와 B 벡터의 외적에 A 벡터나 B 벡터를 내적하게 되면 수직이므로 영이 나오겠죠. 그리고 같은 벡터를 외적한다면 영 벡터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그 벡터의 크기를 계산할 때 사인 세타를 곱해줬었는데 같은 벡터라면 사인 제로를 곱해줘서 영 벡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아까 벡터의 외적에 대해서 오른나사의 법칙 이야기를 하면서 만약에 B 벡터와 A 벡터의 외적을 하면 반대쪽으로 벡터가 생기더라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외적은 조금 특별하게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B 벡터와 A 벡터를 외적한 것과 A 벡터와 B 벡터를 외적한 것은 일반적으로 같지 않은데 그래도 관계식이 우리가 이런 마이너스만큼의 관계가 있더라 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벡터의 외적 같은 경우는 실수배를 앞에 있는 벡터에 하거나 뒤에 있는 벡터에 하거나 혹은 외적을 한 이후에 실수배를 해도 그 결과는 같고요. 자, 외적과 덧셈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분배 법칙이 성립합니다. 그리고 평행과 수직에 대해서 외적 역시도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두 벡터가 평행하다라는 얘기는 두 벡터의 외적을 했을 때 영 벡터가 나오더라와 같은 이야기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위에서 살펴본 기본 단위 벡터 있죠. 그래서 이원 벡터, 이투 벡터를 외적하면 이쓰리 벡터가 되고요. 이투, 이쓰리를 외적하면 이원 벡터, 이쓰리, 이원을 외적하면 이투 벡터가 되는 이런 순환하는 구조의 형태가 생기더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라미의 정리입니다. 자, 우리가 세 벡터, 오에이 벡터, 오비 벡터, 오씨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각각 알파, 베타, 감마를 할 때 이때 이 세 벡터는 한 평면에 있는 벡터를 의미합니다. 자, 만약에 이 세 벡터의 합이 영 벡터이면 자, 우리는 다음과 같은 관계식을 얻을 수 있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사인 알파분의 오에이 벡터의 크기는 사인 베타분의 오비 벡터의 크기는 사인 감마분의 오씨 벡터의 크기더라. 이때 알파, 베타, 감마는 A 벡터 반대쪽에 있는 게 알파고요. B 벡터 반대쪽에 있는 게 베타, C 벡터 반대쪽에 있는 게 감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벡터의 분해입니다. 우리가 문제를 푸는 상황에서 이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내용을 넣어봤는데요. 자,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두 벡터 A 벡터와 B 벡터가 있을 때 우리가 이 B 벡터를 A 벡터에 사영을 시켰을 때 만들어지는 그 벡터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그 사영시킨 벡터를 정사영 벡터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벡터의 크기는 A 벡터 다시 우리 이 벡터의 크기는 B 벡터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 값을 곱해준 거죠. 그리고 방향은 A 벡터의 방향이 됩니다. 자, 따라서 크기는 B 벡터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고 방향이 A 벡터이기 때문에 이 방향의 단위 벡터를 우리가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근데 이거를 조금 더 간단하게 바꿔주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A 벡터의 크기를 곱해준다면 우리는 A 벡터 크기, B 벡터 크기 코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내적의 형태로 바꿀 수 있고요. 우리는 결론적으로 사영시킨 벡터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간단하게 표현이 되더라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이 B 벡터를 수직인 두 벡터의 합으로 표현을 할 때 우리는 이렇게 사영시킨 벡터와 이 B 벡터의 차를 이용해서 이렇게 수직인 벡터를 구할 수 있다, 맞죠? 따라서 이렇게 수직인 벡터는 B 벡터에서 아까 사영시킨 벡터를 빼주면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벡터와 행렬입니다. 갑자기 행렬이 왜 나왔냐면 우리가 외적이라는 걸 계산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행렬이거든요. 우리가 앞에서 외적의 정의를 처음 배울 당시에 이제 x, y, z 성분에 대해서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의 어떤 복잡한 곱들이 표현되어 있었다, 맞죠? 물론 그 정의를 기억하고 문제를 푸셔도 되지만 조금 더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행렬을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우리 세 공간 벡터 A, A, B, C 벡터가 있고요. 자, 기본 단위 벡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A 벡터 외적 B 벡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다음과 같이 이 원, 이 투, 이 쓰리 벡터와 이제 A 벡터의 성분, B 벡터의 성분을 이렇게 행렬처럼 만들어서 행렬식을 구한다면 우리는 저 벡터의 외적을 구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물론 이렇게 행렬을 만들 수 있는가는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 위에 있는 것들은 벡터고 밑에 있는 것들은 다 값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서로 다른 범주에 있는 것들을 하나의 행렬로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지만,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자, 우리가 행렬식을 하는 그 연산의 메커니즘을 그대로 사용한다면 이 외적을 했을 때 나오는 그 결과와 정확하게 일치하더라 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벡터의 외적을 행렬식을 이용해서 기억을 한다면 좀 더 쉽게, 그리고 그 계산 결과 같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편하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행렬식을 이용해서 벡터의 외적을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행렬식을 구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구하면 된다, 맞죠? 자, 이원 벡터와 에이 투, 비 쓰리 빼기 이원 벡터와, 이원 벡터와 비 투, 에이 쓰리. 자, 그 다음에 이 투 벡터와 에이 쓰리, 비 원 빼기 이 투 벡터 에이 원, 비 쓰리. 그 다음에 이 쓰리 벡터와 에이 원, 비 투 마이너스 이 쓰리 벡터와 에이 투, 비 원. 이렇게 쓰고 성분으로 표시하며 벡터의 외적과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A 벡터와 B 벡터, C 벡터 사이에 내적과 외적이 있는 경우인데요. 이러한 것을 우리가 스칼라 삼중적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가 다음과 같이 A, B, C 벡터의 각각의 성분을 차례로 나열한 이 행렬식을 구하면 이 삼중적을 구할 수 있는데요. 그거에 대한 증명은 우리가 내적도 할 수 있고 외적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직접 성분을 가지고 계산해보고 이 행렬식과 비교해보면 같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 중요한 부분은 다음과 같이 스칼라 삼중적을 복잡하게 계산하지 않고 행렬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라는 점 한 가지와, 그리고 이 스칼라 삼중적의 표현 방법은 다음과 같이 괄호를 이용하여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 특이한 점은 내적과 외적의 기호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자, 우리가 기호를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쓰지 않는 거다, 맞죠? 예를 들어서 우리는 A 더하기 B를 먼저 하고 C를 하나, B 더하기 C를 먼저 하고 A를 하나 관계없기 때문에 우리는 괄호를 쓰지 않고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한다라고 배웠습니다. 이처럼 내적과 외적의 기호를 생략하는 이유는 어떤 걸 내적하고 외적하든 상관없기 때문에 생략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스칼라 삼중적에서는 내적과 외적의 순서는 관계가 없습니다. 즉, 여기 에이비 사이에 내적이 들어가든 비씨 사이에 내적이 들어가든 그 값이 동일하다라는 얘긴데요. 자, 얘가 왜 성립하냐면, 자, 우리가 이 두 삼중적에 대해서 행렬식을 그대로 표현해 본다면, 자, 우변에 있는 얘는 C 벡터 내적 A 벡터 곱하기 B 벡터로 표현이 된다, 맞죠? 내적은 교환이 가능하니까. 자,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이 행렬식을 가지고 우리가 이 벡터를 다시 이 삼중적을 계산해 본다면 씨원, 씨투, 씨쓰리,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비원, 비투, 비쓰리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행렬이라는 걸 배울 때 기본적인 행연산에 있어서는 행렬식의 값이 바뀌지 않는다고 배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삼중적을 했을 때 그 행렬식의 값과 이 행렬식의 값이 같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두 삼중적은 같더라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내적과 외적의 위치가 중요하지 않더라라는 거고요. 대신에 주의해야 될 거는 에이비씨의 순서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이런 식으로 순서가 중요하더라. 만약에 순서가 바뀌게 되면 이제 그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다면 그 결과가 같아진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확인은 행렬식을 이용해서도 간단하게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스칼라 삼중적의 기본적인 성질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할 수 있고요. 기본 단위 벡터의 우리가 삼중적을 한다면 일이다 라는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선 스칼라 삼중적이라고 해서 내적과 외적이 있는 연산을 이야기했었는데, 자, 스칼라 삼중적이라는 것 자체가 두 개를 내적하고 외적하면서 나온 그 결과가 스칼라다, 맞죠? 자, 근데 다음과 같이 우리가 두 벡터를 외적하고 또 외적을 한다면 우리는 그 결과가 벡터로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연산을 벡터 삼중적이라고 하고요. 다음과 같이 우리는 두 값이 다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기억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평소 하는 외적을 직접 계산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칼라 삼중적의 기하적인 의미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다음과 같이 스칼라 삼중적은 어떤 기하적인 의미를 갖고 있냐면 세 벡터가 만드는 평행 육면체의 부피를 의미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A 벡터와 B 벡터 외적, C 벡터를 내적한다라는 건 우리는 각각의 크기의 곱과 그 사이의 각 세타에 대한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는 거다, 맞죠? 근데 이때 B 벡터와 C 벡터의 외적의 크기는 B 벡터와 C 벡터로 만들어지는 평행사변형의 넓이였습니다. 즉, 다음과 같은 밑면의 넓이가 우리는 B벡터와 C벡터의 외적의 크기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 우리가 A 벡터와 코사인 세타는 이때 세타는 외적한 벡터와 A 벡터의 사이각이기 때문에 외적하면 이 면에 수직인 벡터가 나올 거고요. 그 사이각인 여기를 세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 벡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우리는 이 육면체의 높이가 됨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우리는 이 삼중적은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에 해당하므로 육면체의 부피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Makes you wonder.